이거 무서워, 소미? 소미 인형 봐봐.
저거 봐봐.
아, 보여요, 아빠야.
손 계속 들고 다니면 힘들 텐데.
이거 맞죠? 맞죠?
그치?
신기하다.
와우, 따따.
얼음 됐다. <laughs> 언니 하이파이브. 언니 하이파이브 해줘.
어, 안녕하세요. 오늘 영화관 처음 왔어요.
<laughs> 무서워요. 언니.
어, 귀여워. 어, 앉아도 돼.
<laughs>
송아, 지금 오늘 헤이지니 언니의 뮤지컬 영화가 개봉을 한대요. 그래서 저희가 시사회에 초대받아서 지금 서울 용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솜솜이 어린이집 갔다가 바로 픽업해가지고 데려가는 길인데 카페에 들려가지고 이게 뭐냐, 이렇게 우유랑 이것저것 사는데 어쩜 저걸 또 바로 발견. 재밌어, 솜이?
Yes. 아이고.
그치? 여기 토끼 있다, 토끼.
여기 무서워.
무서워?
어, 지나가자, 빨리 지나가자.
빠빠이.
빠빠이 해줘, 빠빠이. 이거 무서워, 솜이? 저거 봐봐. 솜이 인형 봐봐.
저거 봐봐. 안 무서워.
풍선 엄청 많다. 아이, 이거 공룡 무서워요.
공룡이 무섭다는데?
솜이, 어, 솜솜아, 아기 상어 풍선 여기 있다. 아기 상어.
이리와, 이리와.
아기 상어도 있고 뽀로로도 있어요. 봐봐.
보여요.
뽀로로 아기 상어 둘 중에 한 개만 해야 돼.
보여요?
아기 상어 할 거예요? 아니면 뽀로로 할 거예요?
뽀로로 할 거야.
아, 보여요, 아빠야.
알았어, 뽀로.
보여요, 보여요.
알았어, 뽀로로로 사줄게. 좋아? 뽀로로 풍선 갖게 돼서?
응.
어, 무슨 소리야?
감사합니다.
어, 꽉 잡고 있어.
우와! 손 놓치면 안 돼.
놓치면 또 사야 돼.
놓치면은 놀, 날아가면 큰일 나. 맘마 먹으러 가자. 뽀로로랑 함께 밥, 맘마 먹어요. 솜솜아, 손 안 들어도 돼. <laughs> 이렇게 차를 타고 다녀도 돼. 이렇게 차를 가자, 가자. 엄마가 들까? 엄마가 잡을까?
아니야.
손 안 들어도 돼. 손 계속 들고 다니면 힘들 텐데.
이거 뭐야?
이거 뽀로로.
이거 뭐야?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어, 뽀로로야, 뽀로로.
이거 뭐야?
뽀로로 풍선이야. 우와, 물 되게 신기하다, 그치?
어떻게 하는지 나도 모르는데.
아유.
그게 누르는 거였구나.
우와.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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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 맞죠? 맞죠?
어, 이거 마, 봤어.
봤어. 됐다.
됐다.
응.
엄마 나도.
감사합니다.
아, 다 따랐다, 호미가. 잘했어. 봐봐.
우와, 맛있겠다. 맛있어? 튀김?
응.
아이고, 잘 먹네. <laughs>
<laughs>
자기야, 내가 생각했던 큐브랑 너무 다르게 생겼는데? 너무 큐브 크기가 당황스럽다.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매우 큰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게 굉장히 작습니다. 이렇게 작습니다. <laughs>
고기 맛있겠지? 호미가 이거 포크로 찍어 먹을래? 이거 후추 냄새 때문에 그런가?
음. 솜솜 티켓 받았어. 이거 봐봐. 우와. 팝콘 사줄까? 팝콘 사러 가자.
맛있는 과자 먹을 과자?
맛있는 과자 먹으러 가자. 이거 티켓 엄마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엄마 들고 있을게. 옳지.
엄마한테 맡겨놓고. 개구리랑 사진 찍을까? 개구리 보러 갈까?
뭐 이거?
개구리.
이건 소주잖아. 아무리 그래도.
아빠가 좋아하는 개구리야, 얘.
<laughs>
<laughs> 아빠가 좋아하는 개구리를 만나러 볼까?
아빠가 좋아하는 개구리 안 돼. <laughs>
아빠 개구리, 아빠 개구리.
솜솜이 나중에 커서 이 개구리 좋아하면 안 돼. 알았지? 그거는 너 나이가 안 돼서 못 사, 지금. 어른들만 살 수 있어.
아빠가 많이 마셔서 가... 한번 구해볼게. 아, 가자.
아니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솜솜 조금 있으면 헤이지니 언니 나온대. 우리 언니랑 같이 영화 보자.
집에 집에 갈게.
솜솜이 집에 가고 싶어? 아빠도 가고 싶어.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봐. 이거 탕 치면은 슬러시로 계속 나오는 거래.
아, 진짜? 그래, 이거 사자. 솜솜아, 이거 되게 신기한 거래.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서 흔들면 슬러시가 된다고?
어.
일로 와봐.
아, 우와, 우와, 우와.
자, 흔들어!
<laughs> 흔들어!
그다.
오, 오!
오! 됐다!
진짜 슬러시 됐다.
우와! 얼음이 됐다, 솜솜아.
우와, 얼음이다.
우와. 그치?
신기하다.
아웅 따따.
얼음 됐다. <laughs>
어, 나온다, 나온다! 빨리 뚜껑 닫아, 자기야. 이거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나 봐. 망했다. 물티슈로 닦아야겠는데? 자, 삼 분 남았습니다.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이관에서 합니다. 유후. 우와, 안녕 해줘, 안녕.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엄마 엄마 꼭 안아줘.
그래서 괜찮아. 알았어, 엄마 꼭 안아줄게. 알았지?
맛있어요, 팝콘?
아, 이제 시작하나 봐. 언니 나오나 봐, 지니 언니. 안녕 해야지, 안녕.
저기 언니 저기 있잖아, 언니.
아니야, 사람이야. 인형 나올까 봐 그래.
인형 안 나와?
사람이야, 사람.
알았어, 이러고 있어.
안녕. 안녕.
인형이 안녕하는데? 안녕해줘, 솜솜이도. 알았어. 이제 안 무서운가 보다. 인형 무서운 거 아니야. 안녕해, 가라 그래. 안녕, 가. 다 하트하고 있는데? 언니 하이파이브. 언니 하이파이브 해줘.
어, 안녕하세요. 오늘 영화관 처음 왔어요. 예, 소민의 곰이탱이 여우 채널에서 왔어요.
<laughs> 무서워요. 언니 하이파이브 해야지.
어, 어, 하이파이브, 언니 하이파이브. 어,
<laughs> 무서워요. 언니 하이파이브 해야지. 언니 하이파이브. 아빠한테 와.
A few moments later.
재밌어요?
재밌었나봐.
맛있다.
안녕 해줘, 빠빠이. 같이 가자. 지금 너무 신났, 신나셨는데요, 지금? 아직 그 여운이 남으셨는데요. 슈퍼히어로 파워! 어, 그렇지. 그렇게 했다. 지금 뮤지컬 하고 계시는데요. 아, 이렇게 좋아하다니. 다행이다. 귀여워.
안아도 돼.
어, 앉아도 돼.
<laughs>
잘했어. 솜솜 귀엽지? 뽀뽀해줘. 아니야? 잘했어. 가자.
사진 찍었다 드디어.
어. 어. 이제 안 무서워?
응.
응, 다행이다. 엄마, 이제 우리 집에 가자, 이제.
아니,
곰이탱이 여우 기다리는데?
이거 말아타가 갖고 싶어. 말아타가 갖고 싶어.
이거는 다른 사람들도 보게 구경하는 거야. 솜아,
응?
할지가 기다리는데 안 갈래?
아기 다
어, 할지가 솜솜이 빨리 오래. 빨리 가자. 할지한테 가자.
흠성성 흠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